좋아, 좋아. 안 돼. 오, 뭐야. 아, 쉴드 뭐 이렇게. 어, 대박인데? 맞으려고. 어, 뭐야? 네, 헬데, 핸델님 안녕하세요. 파이팅! 와, 우리 팀 잘한다. 네, 제 일 등이죠, 현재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이 상태로만 가면은 될 것 같아요. 마미손 같이 생겼다고요? 마미손? 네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팀전 맞습니다. 와, 나 이거 맞을 뻔했네, 빅마치. 바로 뒤에 있었구나. 오케이, 무지개 좋아. 오케이, 도브시케이님 좋습니다. 어, 누구야? 대박 타이밍. 야, 이번 판, 야, 쉴드 좋았어. 좋아, 좋아. 안 돼. 오, 뭐야. 아, 쉴드 뭐 이렇게, 어, 대박인데? 맞으려고, 어, 뭐야? 뭐야? 아니, 쉴드 왜, 뭐야? 아니, 뭐 날라올 때마다 황금 쉴드가 발동이 되는데? 뭐지? 어, 누구야? 대박 타이밍. 야, 이번 판, 야, 쉴드 좋았어. 좋아, 좋아. 안 돼. 오, 뭐야. 아, 쉴드 뭐 이렇게, 어, 대박인데? 맞으려고, 어, 뭐야? 누가 아이템을 쓴 건 아닌 것 같고. 신기했네. 방금 되게 신기했어. 아이템 맞을 때마다 황금 쉴드가 이렇게 발동이 돼서.